네, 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성동입니다. 저는 지금 태안에 있는 한 리조트에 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볼보의 다양한 차량들이 예, 전시된, 어, 이번에 시승 행사에 지금 참석을 해 있습니다. 특히 이번 그 시승 행사에서는요, 이제 볼보의 B 엔진이죠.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된 다양한 모델들을 좀 시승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엑씨씨 사십, 뭐 크로스컨트리 모델들, 그 다음에 보시는 이 세단 모델이죠. 에스 육십, 에스 구십, 그리고 B 엔진을 탑재한 이런 차량들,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한 이런 차량들을 좀 보실 수가 있겠고요. 특히 이번에 조금 제가 좀 중점적으로 좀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이 차량입니다. 볼보 V 구십, 그 다음 B five 모델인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백오십 마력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가솔린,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한 모델이기도 하고요. 가장 특징은 이제 국내 시장에서는 사실 너무 조금 비주류 <laughs> 모델이기도 한 왜건이라는 점입니다. 볼보 같은 경우에는 오랫동안 이 왜건 모델을 상당히 갈고 닦아오고 또 여전히 멋진 이 왜건 모델들을 만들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어, 유럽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 왜건 모델의 판매가 이제 독일 삼 사들의 다양한 모델들을 통해서 이제 판매가 많이 되고 있죠. 뭐 메르스 벤츠나 아우디 같은 경우에, 벤츠 같은 경우에는 올터레인이라는 이름으로 왜건 모델들을 선보이고 있고, 아우디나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도 이제 유럽 시장을 위한 왜건 모델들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왜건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이 물건을 싣고 뭐 적재할 수 있는 효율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좀 뛰어난 모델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세단 모델들에서 이제 경험할 수 있는 뭐 이렇게 안정적인 주행 성능 이런 것들도 좀 기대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왜건 차량의 특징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일단은, 어, 볼보 V 구십 크로스컨트리의 한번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볼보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의 변화가 항상 그렇긴 하지만 부분 변경 모델에서 그렇게 크게 가져가지가 않습니다. full model change 시기가 다른 제조사보다 상당히 좀 긴 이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차이점이 있고요. 이번에 V 구십 이 크로스컨트리 역시 최근에 이제 부분 변경 모델이 출시되긴 했지만 워낙에 이 기존 모델의 디자인이 뛰어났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크게 손을 안 댄 이러한 특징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전면부 같은 경우에 뭐 차이점이라면요, 이 라디에이터 그릴 헤드램프 아래쪽에 이 부분의 형상이, 지금 보시는 부분의 형상이 기존 모델과 좀 달라진 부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차량의 측면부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이제 외관 모델답게 이 측면의 디자인이 상당히 좀 긴 형태로, 전장이 긴 형태가 강조된, 그리고 휠베이스가 긴 형태로 강조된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에서의 차이점이라면 과거에는 이 일 열과 이 열 도어 요 아래쪽에 까만색의 몰딩이 붙어 있었는데요. 그 부분이 사라지고 긴 이제 캐릭터 라인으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덕분에 좀 측면 이미지는 조금은 더 좀 정리된 듯한 좀 깔끔한 이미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후면부 디자인에서도 뭐 그렇게 큰 변화는 없습니다. 어, 기존의 디자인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 후면부에서는 범퍼 디자인이라든지 이 아래쪽에 가니쉬 부분에서의 디자인 차이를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백이구 디자인이 상당히 좀 도드라진 모습이었는데요. 지금 옆에 보고 계시는 V 육십 크로스컨트리 모델 같은 경우에 이제 이전 V 구십 모델의 디자인을 많이 좀 떠올리게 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렇게 좀 배기구가 이렇게 도드라지게 나와 있는 이러한 형상을 보고 계시는데요. 새로운 V 구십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의 변화가 이제 아래쪽 배기구 쪽이 조금 이제 가려지는 형태로 만들어지면서 앞으로 이제 볼보 자동차들이 선보일 이러한 친환경적인 이러한 자동차 powertrain이라든지 이런 것을 좀 상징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디자인에서 그렇게 큰 변화를 보여주고 있지 않지만 여전히 뭐 멋진 이런 외관, 날렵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는 볼보 V 구십 크로스컨트리였습니다. 자, 그럼 실내 디자인 한번 살펴보죠. 사실 실내 디자인에서도 뭐 기존 모델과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지금 국내에 출시된 차차 모델 같은 경우는 두 가지 트림으로 출시가 되어 있는데요. 어, 실내에서 뭐 아니면 외관에서의 차이점이라면 뭐 휠 디자인의 차이, 아니면 지금 보시는 바워앤 윌킨슨 오디오가 적용이 됐느냐 안 됐느냐, 뭐 이런 점들에 따라서 이제 두 가지 트림으로 좀 분류가 됩니다. 여기에 따라서 가격 차이도 발생하게 되는 거고요. 자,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큰 변화는 없습니다. 기존의 디자인 틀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래도 몇 가지 좀 달라진 점을 꼽자면 바로 이 기어 노브의 디자인 형태입니다. 기존에는 조금 더 큰 크기의 기어 노브 형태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것이 조금 이제 간략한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이런 것들에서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상위 트림 같은 경우에는 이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촉감, 그리고 편안한 승차감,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이 시트에서 좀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실내에 앉아보죠. 계기판 같은 경우는 십이 점 삼 인치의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역시 너무 깔끔한 형태의 이런 버튼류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버튼을 눌러서 여러 가지 메뉴들을 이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역시나 이제 구 인치 시스템을 탑재를 하고 있고요. 뭐 기존에 여러 번 소개를 드렸었던 이 볼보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뭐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내려, 내리거나 아니면 올려서 이런 식으로 다양한 메뉴들을 스크롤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고요. 뭐 특별히 특징적으로 바뀐 부분은 없어서 어, 다른 부분을 계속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던 이 기어 노브의 변화, 그리고 가운데는 이 우드 패널로 된 컵홀더 가림막이 따로 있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 스마트폰 충전을 이 부분에서 하게 됩니다. 사실 스마트폰을 조금 올려놨을 때요, 주행 중에 사실 아래쪽에 좀 고무판이 있어서 그렇게 미끄러짐이 덜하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스마트폰을 좀 홀딩해주는 이러한 디자인이 아니라서 조금 운전할 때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잉 윌킨스 오디오가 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상위 트림에만 적용되는 사양입니다. 자, 이 열 같은 경우는 역시나 이 휠베이스가 긴 모델답게 굉장히 좀 여유로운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차량의 크기만으로 봤을 때 다른 이제 에스 구십 같은 볼보 에스 구십 같은 이 플래그십 세단의 사이즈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독일의 제조사들의 다른 플래그십 세단과 좀 비교를 했을 때 뭐 실내 공간이 한, 한 단계, 한 등급 낮은 차량의 이러한 공간과 좀 비슷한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창문 쪽에, 도어 쪽에 보면은 이렇게 가림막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앉았을 때의 무릎 공간 같은 경우에는 시트를 제가 제 포지션에 맞춰 놓은 상태인데 무릎 공간이 한 주먹이 두 개 정도 들어가는 이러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에 이제 공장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터치 방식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뒷좌석에는 통풍 기능은 따로 없고요. 열선 삼 단계만 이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좌석에도 열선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송풍구 같은 경우에도 이 B필러 쪽에 송풍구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어서 여름에는 조금 더 시원하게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썬루프 같은 경우에도요, 위쪽에 보시면 이 이 열까지 계속 이어져 있는 이 썬루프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상당히 좀 이 열의 개방감도 괜찮습니다. 이제 트렁크 쪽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쿼터 글라스라고 <laughs> 하기엔 상당히 좀 넓은 이 트렁크 쪽에도 이렇게 글라스가 길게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열 쪽의 개방감도 상당히 좀 좋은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문을 열어서 시트를 한번 접어보죠. 저 이 열 시트를 접을 수가 있는데요. 시트 같은 경우는 육 대 사로 지금처럼 이제 폴딩이 됩니다. 이 가운데 왼쪽 시트가 이렇게 들리는 형태이고요. 육 대 사로 폴딩이 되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키스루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긴 짐을 실을 때 시트를 이제 접지 않은 상태에서도 긴 짐을 실을 수가 있는 편리함도 있을 것 같고요. 이제 한번 적재 공간을 한번 살펴보죠. 적재 공간은 이제 전동식으로 열리는 이 게이트를 가지고 있고요. 열게 되면 기본적으로 지금 이 열을 접은 상태에서는 천오백 리터 이상의 공간을 좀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제 적재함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패널을 들 수가 있어서요. 이런 것들에 이제 뭐 비닐봉지에 담은 물건들을 좀 고정한다든지 하는 것도 할 수가 있겠고요.
또 아래쪽 패널까지 열어보면은 이제 유압식 게이트가 마련된 이 하부 공간도 보여주는데, 뭐 이 부분은 이제 차량의 뭐 수리킷이라든지 스페어 타이어 이런 것들이 위치를 해 있습니다. 자, 차박 활용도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양반다리를 하고 앉을 수는 없습니다. 아무래도 좀 에스유브이보다는 사실 전고가 낮은 차량이다 보니까 지금 몸을 완전히 좀 세울 수는 없는 상태이고요. 뭐 에스유브이도 사실 이 머리 공간에 여유는 많지 않았지만 뭐 외관 모델이니까 그런 부분은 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누웠을 때 길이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여유가 있는데요. 제가 키가 백칠십인데 완전히 누웠을 때 일 열 시트까지 상당히 좀 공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시트와 일 열 시트 사이에 이런 부분을 평탄하게 된다면은 뭐 백팔십, 키 백팔십 되는 분들도 상당히 편안하게 누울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뭐 성인 두 명이 눕기에도 괜찮아 보이는 이 폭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역시나 브이구십도 기대했던 것처럼 좀 차박 활용도도 상당히 좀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볼보 V90 크로스컨트리 한번 주행 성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 볼보 같은 경우에는요, 독일의 뭐 제조사들과 마찬가지로 예, 굉장히 좀 발빠르게 전동화 전략을 좀 펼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체 글로벌 시장 전체 판매의 오십 퍼센트를 순수하게 배터리 전기차로 이제 판매를 하겠다라고 좀 공언을 했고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시승에 도와드릴 박성입니다.
그러한 목표를 차곡차곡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이베롤 미디어 테스트 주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물론 다른 그, 그 외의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마일드 하이브리드라든지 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이런 차량들로 이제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채워나가겠다는 건데요.
오늘은 비베티 모든 차 중 최고 모델인 인스피리션과 R 디자인으로 비디오 관계자 여러분을 모셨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전체 판매 차량을 모두 전동화 차량으로 판매를 하겠다는 겁니다.
출발지인 아일랜드 리동에서 아이베로 이사일까지 총 코스 길이는 왕복 기준 약 구십 킬로미터이며 소요 시간은 약 백 분 정도로 예상됩니다.
뭐 이렇게 된 데에는 뭐 좀 더 이제 지구의 친환경적인 뭐 제조사로서 거듭나기 위한 것도 있겠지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그 강화되고 있는 유럽의 그 배출가스 기준이겠죠.
인테리어 모듈 라인업은 이벤티의 마일드 하이브리드로 새롭게 구성되었습니다.
볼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볼보의 그 고성능 전동화 브랜드인 폴스타와 함께 올해에 이제 씨오투 목표치를 이제 달성한, 오히려 그 초과한, 어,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그 기준보다 낮게 이산화탄소 씨오투를 배출한 두 개의 브랜드가 볼보와 폴스타, 이 두 개의 브랜드가 유, 유일했습니다.
디자인 선택, 편의사양, 안전에 이어 생각한 powertrain까지 완벽에 가까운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십팔 볼트 배터리와 가솔린 엔진의 조합으로 정수 시승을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다른 제조사들에게 탄소 배출권을 이제 판매를 하는 그러한 입장에 좀 놓일 만큼 발빠르게, 어, 전동화 전략을 좀 추진하고 좀 친환경적인 이 powertrain을 갖추는 데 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물론 볼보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많은 차를 판매하는 브랜드가 아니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어, powertrain 전략이라든지 전동화 전략을 좀 빠르게 좀 전환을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조금 하게 됩니다. 자, 이제 한번 크로스컨트리 어떤 차량인지 좀 얘기를 해볼 텐데요. 이 크로스컨트리라는 차량은, 어, 볼보의 라인업 가운데 이제 왜건이 있고 세단이 있고 에스유브이가 있죠. 그 중에서도 이제 에스유브이와 세단의 중간에 위치하는 이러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어, 세단보다는 좀 더 전고가 높고 에스유브이보다는 조금 더 전고가 낮으면서 오프로드의 주행성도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도심에서의 이런 주행에도 적합한 좀 다목적 차량이라고나 할까요? 그런 형태의 niche market을 위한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왜건 시장 같은 경우에는 뭐 벤츠 같은 경우에는 올터레인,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올로드 콰트로 이러한 이름으로 왜건 모델을 판매를 하고 있지만, 볼보처럼 왜건보다는 전고가 높고 아니면 에스유브이보다는 조금 더 전고가 낮으면서 예, 다양한 목적에 활용하기 위한 차량을 선보이는 브랜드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이 크로스컨트리라는 차량이 거의 뭐 독보적인 존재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 국내 시장에서는 조금 인기가 없지만 이 왜건 차량 같은 경우, 그리고 크로스컨트리 같은 이러한 차량들 같은 경우에 유럽 시장에서 굉장히 좀 인기가 많습니다. 뭐 에스유브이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더 실용적이고 주행성에 있어서 특히나 이제 긴 장거리를 이제 쭉 고속으로 주행하는 데 있어서 에스유브이보다는 조금 더 전고가 낮은 차량들이 훨씬 유리하죠. 전고가 높다 보면 아무래도 차량의 움직임도 좀 기우뚱기우뚱 하면서 좀 거동이 좀 움직일 수도 있는데, 그러한 부분에서 좀 전고가 낮은 이러한 왜건 차량, 크로스컨트리 같이 조금 더 왜건보다는 높은 차량이, 전고가 높은 차량이 오히려 상당히 좀 적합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서 유럽 시장에서는 굉장히 인기가 많죠. 그런데 아까 그 발표를 약간 좀 들었는데요. 의외였던 것은요, 이제 지난해 볼보 같은 경우에 만 대 이상, 만 이백 대 정도의 차량을 판매를 했다고 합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은 비중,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했던 차량이 엑스씨 시리즈, 그러니까 에스유브이 모델들이었고요. 삼십 퍼센트가 이제 S 모델들, 그러니까 세단 모델들이었죠. 그리고 의외로 이 씨씨 모델이라고 하는 이 크로스컨트리 차량이 이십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전차종 모두 마일드 하이브리드 사십팔 볼트 배터리를 탑재했습니다.
어, 상당히 인기가 없고 분매, 국내 판매 가운데서는 이렇게 비중이 높진 않지만 이 볼보 브랜드에서 굉장히 조금 많은, 어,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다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기존 십이 볼트 배터리 이외에 추가된 사십팔 볼트 배터리는 급속 게이지로 압력하게 마감되어 외부 충격, 손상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되어 있습니다.
의외의 그런 점유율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만큼 국내에서도 좀 다양한 차종들을 원하는 소비자들이 늘어나고 있고, 또 그러한 것에 부합하는 차량이 이 볼보, 그리고 그동안에 이 수년 동안에 이 볼보가 상당히 좀 브랜드 이미지를 잘 쌓아왔죠.
스물네 개 셀로 구성된 이 배터리 아이에스피엠이라 불리는 통합 스타터 모터와 연결되어 있는데요. 일반 내연기관을 하는 후견인 마일드 하이브리드 차량 특유의 정숙과 오프로드성, 그리고 출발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좀 반영돼서 이 씨씨라는 국내에서는 사실 조금 인기를 많이 얻기 힘든 이 왜건 스타일의 차량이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조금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준비된 시승 차량은 기존 이천 씨씨 다기통 비포 B5 엔진.
자, 지금 시승하는 차량은 이제 B 엔진입니다. 어, 볼보에서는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을 B 엔진으로 부르고 있고요. 앞으로 이제 전동화 전략을 추진함에 있어서 이제 순수한 전기차 같은 경우는 P라는 이니셜을 쓰게 되고요. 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는 T 이니셜을 쓰게 됩니다. 이제 T 이니셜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이제 가솔린 엔진을 칭할 때 T를 써왔는데 이것들이 전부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나 뭐 마일드 하이브리드로 이제 바뀌게 되는 거고요. 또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지금처럼 이제 B 이니셜을 사용을 해서 차명에 붙게 됩니다.
디젤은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지금도 점차 볼보에서는 디젤 엔진을 퇴출해 나가고 있는 과정이고요. 그러한 것에 발맞춰서 이 세 개의 powertrain 라인업으로 볼보는 좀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뭐 순수 전기차라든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이 전동화로 넘어가는 이 과도기적인 상황에서 이 자동차 회사들이 배출가스를 줄일 수 있는 아주 효율적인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마일드 하이브리드라는 좋은 뭐 친환경적인 powertrain 그리고 순수 전기차도 있겠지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 비해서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굉장히 구조가 간단합니다. 엔진을 구동해서 달리는 게 주력이고 모터 같은 경우에는 출발 시나 아니면 가속할 때 약간의 힘을 더해주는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비교적 어, 구조가 간단하고 또 자동차 회사들 입장에서는 비교적 저렴한 비용에 갖출 수 있는 친환경 powertrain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볼보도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좀 많은 차량들, 대부분의 차량들이 앞으로 사용을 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장점은 일단은 첫 번째는 이제 초반 가속할 때 어느 정도 전기 모터의 힘이 더해진다는 건데요. 지금 시승하고 있는 V 구십 같은 경우에 B5 엔진이 탑재가 됩니다. 볼보에서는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 B 엔진 같은 경우에 B 포, B 파이브, B 식스로 구분이 되고요. B 포 같은 경우에는 백구십 마력대, 그 다음에 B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 마력, 그 다음에 B 식스 같은 경우는 삼백 마력대로 이제 출력을 나눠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이백오십 마력의 이 엔진 같은 경우에는 전기 모터의 힘이 더해지는데요. 한 십오 마력, 대략 한 십오 마력 정도의 힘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가속할 때 약간의 힘을 좀 더해주기도 하고요. 궁극적으로는 이 다양한 이 차량의 전장 부품들이 많아지면서 여기에 필요한 전력도 많아지기 때문에 이러한 전력들의 공급도 사용이 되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연비 효율성 역시 이제 향상이 되게 됩니다. 적은 비용으로 연비 효율을 높이고 배출가스를 줄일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 지금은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각광받게 되고 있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V 구십 B five 크로스컨트리의 B 파이브라는 단어를 살펴봤으니까 이제 크로스컨트리를 살펴봐야겠죠. 말씀드린 것처럼 이 크로스컨트리는 이 왜건과 또는 세단과 에스유브이의 중간되는 위치입니다. 조금 더 오프로드 성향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그에 맞춰서 차량의 전고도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지금 국내에서는 팔고 있지 않은 이 V 구십 왜건 모델보다 전고가 칠십 밀리미터, 그러니까 칠 센티미터가 더 높은 차량이고요. 뭐 아래쪽 차량 하부 같은 경우에 섀시 같은 경우에는 육십 밀리미터가 왜건보다 더 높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좀 더 오프로드 주파성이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겠죠. 거기다가 이제 사륜구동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한국 지형에는 정말 잘 맞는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이제 일반적인 도로 주행이 아무래도 많긴 하겠지만 요즘처럼 이제 에스유브이의 인기가 늘어나고 또 레저 활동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는 상황에서 이 크로스컨트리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넉넉한 적재 공간에 오프로드 주행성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더 눈길이 가는 부분이 있고요. 사실 제가 이 눈길이 많이 가는 부분은 이 차량의 스타일 때문입니다. 어, 아까 외관 설명할 때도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이 외관 같은 경우에 사실 V 구십 같은 경우에는 V 구십 크로스컨트리 같은 경우에는 이름처럼 이제 오프로드 지향의 차량임을 좀 차량명에서도 좀 강조를 하고 있긴 하지만 오히려 이 스타일적인 측면에서는 그 도심을 주행할 때 정말 잘 어울리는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루한 외관이 아니라 정말 스타일리시하면서도 편안하고 차분한 이러한 기, 어, 분위기로 정말 매력적인 차량임을 좀 강조하고 있는 차량이 V 구십 크로스컨트리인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실내에 앉아서 주행을 해보다 보면은 일단 가장 먼저 크게 느껴지는 부분이 편안함입니다. 어, 실내 같은 경우에 많은 자동차 회사들이 이제 차량을 선보이면서 아, 뭐 거실같이 편안한 실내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 있긴 하지만 정말 이 볼보의 차량들처럼 이 실내에 앉았을 때 편안함을 느끼는 차량은 없는 것 같아요. 스칸디나비안 디자인이라고도 하죠. 편안하면서도 이 실용성을 중시한 이러한 차량들의 실내외 디자인이라든지 기능들 이런 것들을 강조한 것이 이 스칸디나비아 디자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출시된 지가 많이 오래됐고 차량의 디자인 역시 좀 익숙한 모습이죠. 볼보의 차량들은 굉장히 좀 익숙한 이 실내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데 좀 오래됐긴 하지만 좀 지루하지 않고요. 굉장히 편안하고 차분한 기분을 느끼게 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차량 곳곳에 사용된 이러한 우드 소재들도 굉장히 좀 부드러운 촉감에 실제 우드 소재이기도 합니다. 단순히 필름이 붙어져 있는 게 아니고요. 이런 부분 때문에 편안함을 느끼게 하고요. 주행 질감 자체도 굉장히 좀 부드러운 세팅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그 B5 엔진 자체도 좀 가속을 해봐도요, 초반에 좀 강력한 토크가 발휘되는 이러한 타입은 아닙니다. 한 템포 늦게 이렇게 토크가 발휘되는 이러한 타입이긴 하지만 또 알피엠 회전수도 한번 좀 주춤한 모습을 보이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그때부터 알피엠 회전수를 본격적으로 올리기 시작하면서 가속이 일어나는 좀 즉각적인 반응은 아니긴 하지만 운전자에게 부담스럽지 않고 편안한 기분으로 주행할 수 있게 만드는 이러한 세팅이 전반적으로 좀 깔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조용합니다. 실내는 역시나 또 조용합니다. 이 엔진 자체가 사실 엔진의 음색 자체가 뭐 스포티한 주행에 적합한 그런 음색을 보여주진 않습니다. 뭐 이 점 영 리터 이 엔진으로 좀 통합된 엔, 어, 볼, 엔진을 저 볼보는 선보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엔, 속도를 높임에 따라서 조금 엔진의 음이 좀 우웅하는 소리가, 이러한 우웅하는 엔진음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실내로 들이치긴 하지만 부담스럽지가 않습니다. 차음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어, 약간 높은 톤의 엔진 음색이 한 톤 꺾여서 이제 실내로 들어오기 때문에 실내에서도 뭐 소음에 대한 부담감은 전혀 없고요.
일단은 뭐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도 잘 차단되어 있고, 특히 이제 V 구십 크로스컨트리는 상위 트림 같은 경우에는 이 이중접합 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소음 차단 부분에서도 굉장히 잘 좀 대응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의 반응 역시 이 운전 전반적인 특성에 맞춰서 굉장히 좀 부드러운 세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리함을 그렇게 낮춘 이러한 스티어링 휠의 조향 감각은 아니고요. 조금은 이 날카로운 모서리를 좀 다듬은 느낌? 사포로 좀 문질러서 다듬은 느낌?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당히 좀 전장이 긴 크로스컨트리이긴 하지만 차량의 조향에 맞춰서 제가 생각했던 라인을 잘 그려나가는 모습이, 그리고 그러한 라인을 그려나가는 모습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모습도 이 크로스컨트리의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에스유브이라면 조금 어쩔 수 없이 전고가 높다 보니까 그 고속주행 시에 좌우 롤이 생기거나 아니면 차량이 약간 조금 붕붕 뜨는 느낌, 이러한 느낌을 받는 차량들도 종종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크로스컨트리 같은 경우에는 전고가 상당히 낮기 때문에 이 고속주행 시 안정감이 굉장히 좀 뛰어납니다. 좀 정리를 해보자면요, 이제 에스유브이의 장점, 넓은 적재 공간이라든지 이열 공간, 그리고 적재 공간의 활용성, 트렁크의 공간, 이런 것들도 에스유브이만큼 갖추고 있으면서 세단 모델에서 이제 경험할 수 있었던 이 안정적인 주행 성능, 이런 것까지 모두 겸비한 모델이 바로 크로스컨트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입이 마르게 좀 칭찬만 하긴 했는데요. 뭐 아쉬운 점이 없는 건 아니죠. 분명히 요즘 나오는 차량들처럼 뭐 최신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아주 화려한 실내 구성이라든지 눈에 띄는 이런 외관 스타일, 이런 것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그런 것들을 좋아하는 이 소비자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 이 크로스컨트리라는 차량이 사실 눈에 들어오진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오랫동안 이제 자동차를 봐오면서 느낀 바로는 정말 만듦새 좋고 질리지 않는 스타일, 거기다가 뛰어난 이 활용성, 차량으로서의 다양한 영역에서 다목적성을 가지고 있다는 부분에서 크로스컨트리는 자꾸만 칭찬을 하고 싶어지는 그러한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감성적인 측면을 계속 좀 자극하는 브랜드가 바로 볼보라는 거거든요. 과거에는 안전이라는 테마가 이 볼보의 테마였다면 이제는 친환경, 전동화 이런 식으로 좀 볼보라는 브랜드의 가치, 브랜드 이미지가 점점 좋아지는 것을 저 또한 이 오랫동안 좀 자동차를 평가해 오면서 느끼고 있는데요. 이제는 그러한 것들이 요즘에 이제 지난해 만대 판매를 넘었던 것처럼 많은 소비자분들이 이러한 브랜드의 힘을, 그리고 브랜드의 가치를 조금은 더 인정해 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오토뉴스 원선웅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시승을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